바로 이 동작. 자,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? 저번화에 이어서 야구 동작이 가져오는 골프와의 관계, 그리고 비슷하면서도 다르고 거시기하면서도 저시기한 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론부터 talking about 해보자면 타격 자세는 힘을 오지게 쓸 수 있으나 타법 자체가 공을 똑바로는 보내기 힘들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데 이 투구 동작을 보시면 자, 투수의 와인드업 자세를 보시게 되면 왼다리를 들어서 오른쪽 다리에 체중을 둡니다. 이거는 이제 골프의 백스윙 때와 마찬가지로 하체 동작을 가지고 있죠. 동작은 살짝 다르지만 이 메커니즘 자체가 상당히 비슷합니다. 자, 이어서 왼다리가 타겟 방향으로 디뎌줄 때 상체는 앞으로 나가지 않고 약간 뒤에 머물러 주는 이런 동작. 어디서 많이 봤죠? 바로 골프의 다운스윙과도 상당히 흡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골프의 임팩트에 해당하는 동작입니다. 하체가 리드가 됐을 때 이제 상체, 어깨, 팔꿈치, 손목 순으로 late hit 되는 그딴 느낌이죠. 연속 동작으로 보시겠습니다. 촥, 촥, 촥. 어떻습니까? 골프랑 상당히 흡사하죠? 이 스윙의 메커니즘을 림킬러 형님에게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
야구 선수였는데 야구에서 비거리에 가장 영향이 많이 가는 동작이 뭐냐면, 다들 뭐 배팅을 막 크게 휘두르고 하니까 거리가 많이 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바로 이 투구 동작이 있어요. 투구 동작. 아, 뭐 완전 재미난 레슨이네. <laughs> 승구리 당당, 승구리 당당. <laughs> 바보냐?
누구야, 누가?
깡패 형님.
저희 림킬러 형님 많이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자, 오늘 이 영상 그 다음 주에는 바로 드라이브 비거리에 관한 영상입니다. 예고편 보시죠.
하나, 둘, 셋. 자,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? 아, 내가 좀 일찍 시작할 걸. 아, 내가 좀, 어, 한 박자만 좀 일찍 시작할 걸. 좀 더 젊을 때 시작할 걸 그랬어 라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 아니에요? 그죠? 예. 아, 해도 오비예요. <laughs> 그럼 프로들은 어떻게 해서 그 임팩트를 만들까? 과연 스윙 스피드만 빨라서 날까? 아닙니다. 자, 임팩트 때 스윙 스피드를